우리 찬송가 사백십이 장을 보면 내 영혼의 그윽히 깊은 데서라는 제목의 찬송이 있습니다. 이 곡은 미국의 코넬 목사님이 작사하셨는데 일설에 의하면 천팔백팔십구 년 어느 부흥회 때 힘차게 설교를 마치시자마자 갑자기 물밀듯 마음에 성령의 감동이 임하셨다고 합니다. 이때 밀려드는 그 은혜 속에 써내려간 그 가사가 바로 찬송가 사백십이, 사백십이 장의 가사라고 합니다. 저는 많은 찬송가 가운데 참 이 찬송가를 좋아합니다. 가사도 너무나 은혜롭고 곡조도 그렇고 부를 때마다 큰 감동을 늘 받곤 합니다. 그런데 이 사백십이 장의 사 절 가사 내용이 이렇습니다. 이 땅 위에 험한 길 가는 동안 참된 평화가 어디 있나? 우리 모두 예수를 친구 삼아 참된 평화를 누리겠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나의 영혼을 덮으소서, 덮으소서. 여러분, 얼마나 은혜로운 찬송의 가사입니까? 저는 오늘 설교 제목을 바로 이 찬송가 사백십이 장 사 절 가사에 인용을 해서 오늘 본문과 말씀에 비추어서 참된 평화가 어디 있나 라고 잡아봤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찬송가의 가사가 과연 참된 평화가 어디 있는가 라고 우리에게 묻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답을 합니다. 우리의 참된 평화는 오직 우리의 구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오직 예수님 안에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는 이러한 은혜로운 가사입니다. 저는 이 사백십이 장 찬송을 오늘 설교 끝나고 우리 다 같이 부르도록 합니다. 여러분, 평화에는 다음과 같이 두 부류의 평화가 있습니다. 첫째, 영적인 평화와 물리적인 평화입니다. 영적인 평화와 물리적인 평화. 여러분, 유대인들은 평화를 가리켜서 샬롬이란 단어를 씁니다. 여러분 많이 들어보던 단어지요? 그래서 유대인들은 이 평화를 상징하는 샬롬이란 단어를 그들의 일상의 인사말로 즐겨 사용합니다. 서로 만나면, 서로 얼굴을 이렇게 보게 되면 첫 마디가 샬롬, 샬롬이라고 인사를 해요. 여러분, 오늘 이 예배에 참석한 우리 좌우에 있는 성도들과 한번 인사 나눠봅시다. 한번 샬롬하고 인사해 보세요. 좌우를 보면서 샬롬.
그래요. 유대인들은 만날 때마다 이렇게 얼굴을 보면서 웃으면서 샬롬이라고 서로 축복을 해주는 거예요. 근데 그 샬롬의 뜻이 뭐냐면 평화는 평화인데 무슨 평화냐? 하나님의 은총으로 말미암아 오는 평화예요. 여러분 이거 꼭 기억하세요. 샬롬이란 뜻이 뭐냐? 평화는 평화인데 어디서부터요? 하나님의 은총으로부터 말미암은 평화. 이 평화를 가리켜서 저는 영적인 평화라 이렇게 정의하고 싶습니다. 한편 로마 사람들이 평화라는 단어를 뭘 쓰냐면 팍스라는 단어를 써요. P A X, 영어 철자로 하면. 그런데 이 팍스라는 단어는 뭐냐면 이것도 평화는 평화인데 의미가 뭐냐면 힘으로 세계를 정복했을 때 오는 승리감과 평정을 가리켜서 사실은 예, 팍스라는 단어를 쓰는 거예요. 팍스. 힘으로 세계를 정복했을 때 오는 승리감, 그 쾌감, 그때 오는 그 평화로움, 평정심, 이걸 가리켜서 우리가 팍스라고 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로마 사람들의 평화의 개념은 뭐냐면 곧 물리적인 평화를 뜻하는 거예요. 상당히 상반적이죠. 이와 같이 같은 평화라는 단어지만 유대인이 사용하는 샬롬과 로마 사람들이 쓰는 팍스는 그 내용이나 성격이 전혀 다르다는 것을 우리가 원어를 통해서 구별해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에 예수님이 평화란 단어를 또는 평강, 평안 이런 단어를 즐겨 쓰셨는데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이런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일 절이나 또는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삼십육 절 같은 데 보면 얘들아 너희에게 샬롬이 있을지어다. 번역하면 너희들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평화가 있을지어다 라는 축복의 말씀이에요. 다시 말하면 예수님은 사랑하는 제자들에게 선포하시는 말씀인데 곧 그들에게 영원한 평화, 영적인 평화가 임할 것을 축복해 주신 거예요. 여러분, 지금 우리가 사는 이 세계는 어떻게 보면 평화 공존을 위해 안간힘을 쓰고 있는 시대입니다. 요즘 북한의 핵미사일로 인해서 온 세계가 긴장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어떻게 다스릴까? 힘으로 다스릴까? 제도로 다스릴까? 정치적으로 다스릴까? 무력으로 다스릴까? 여러 가지 내용들이 오늘날 화두에 장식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세상이 말하는 세계의 평화의 공존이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힘으로 다스리는 평화지 우리 주님 말씀하시는 샬롬의 역사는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핵무기 제한 협정을 한다든가 군비 축소를 의논한다든가 군사력의 그 균형 등을 이론적으로 어, 이뤄나가는 것. 그런데 사실 이것은 영원한 평화는 될 수 없다는 거예요.
결국은 물리적이고 또 세상적인 이 팍스의 세계로서 하나님의 은총, 하나님의 사랑이 깃드는 영원한 샬롬을 결코 이룰 수 없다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볼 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두 번째 평화의 부류를 말씀드릴게요. 두 번째는 뭐냐면 병든 평화와 진정한 평화가 있다는 거예요. 병든 평화와 진정한 평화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땅에는 병든 평화와 진정한 평화가 공존합니다. 저는 오늘 이 시간에 예수님의 모습을 통해서 이 사실을 조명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 본문에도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에 올라가시다가 예루살렘 성을 내려다보시면서 하염없이 눈물을 짓는 모습이 나옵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신약 성경에 보면 예수님이 눈물 뿌려 울으셨다는 표현을 성경의 세 곳에서 보도를 합니다. 물론 예수님 평생에 얼마나 많이 우셨겠어요. 밤마다 뜻을 위해서 어, 참 하나님 앞에 엎드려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흐느끼며 울으셨지만 성경에는 대표적으로 세 군데 예수님이 눈물 뿌려 울으신 것을 보도하고 있어요. 그 첫 번째가 누가복음 십구 장 사십일 절이에요. 오늘 본문이에요. 바로 예수님의 나라 유대인의 도성이었던 예루살렘 도성을 보고 하염없이 울으셨어요. 두 번째 울으심이 요한복음 십일 장 삼십오 절입니다. 이 요한복음 십일 장 삼십오 절은 어느 때냐면 사랑하는 나사로가 죽어서 갇혀있는 무덤 앞에 가셨을 때 예수님은 안타까워하며 눈물 흘리셨어요. 누가 죽었을 때요? 사랑하는 나사로가 죽었을 때. 돌무덤 앞에 가서 그를 살리기 전에 너무나 안타깝게 그의 죽음을 보면서 눈물을 흘리셨어요. 이제 세 번째 히브리 오 장 칠 절 말씀인데 여기에는 예수님이 십자가 지시기 바로 전날 겟세마네 동산에서 하염없이 울으셨어요. 성부 하나님 앞에 십자가의 죽음을 앞에 놓고 과연 이것을 내가 어떻게 감당해야 될까? 마지막으로 아버지 앞에 울며 기도하는 모습이 바로 거기 나온 거예요. 자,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죽은 나사로 때문에 우신 것은 어떻게 보면 예수님이 인정에 얽힌 눈물이라 하면, 또 겟세마네 동산에서 성부 하나님 앞에 눈물 뿌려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범벅이 돼서 울으셨던 것은 어떻게 보면 종교적인 눈물이에요. 영적인 눈물이에요. 이제 마지막 오늘 본문에 나온 예루살렘 도성을 내다보시면서 하염없이 우신 것은 뭔가? 왜 우셨을까? 바로 애국 애족의 눈물, 선민 이스라엘 백성, 구원의 백성의 앞날을 보면서 하염없이 눈물을 흘리신 거예요.
여러분, 예루살렘 도성이 어떤 성입니까? 하나님의 성전이 있고 유대 나라는 정말 대대로 신앙의 유적지로 꼽힐 수 있는 그들의 신앙의 중심지가 바로 예루살렘 아닙니까? 이 예루살렘이 겉, 겉으로 보기에는 평화에 잠긴 아름다운 도성이요, 바라보기에는 정말 평온한 곳이지만은, 그런데 주님은 이 아름다운 도성, 평화의 도성을 바라보면서 사람들과 다른 것을 보신 거예요. 뭘 보셨을까요? 세상의 사람들이 발견하지 못하는 것을 주님 보시면서 주님은 눈물 뿌려 예루살렘 도성을 위해 우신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오히려 한 걸음 한 걸음 멸망을 향해 달려가는 장망성과 같은 예루살렘 성을 예수님은 보셨기 때문에 그래요. 장망성, 장차 망할 도성을 우리가 장망성이라고 그래요. 지금은 평안하고 지금은 평화롭게 보이는 아름다운 도시 같지만 예수님은 장차 이 예루살렘에 엄청난 하나님의 심판과 진노가 임할 것을 바라보셨기 때문에 너무나 안타까워서 눈물을 흘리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신 말씀이 오늘 사십이 절에 이런 말씀합니다. 너도 오늘 평화에 관한 일을 알았더라면 좋을 뻔하였거니와 지금 네 눈에 숨겨졌도다. 너도 진정한 평화를, 진정한 샬롬을 알았으면 괜찮았을 텐데 너희들 눈에는 이 샬롬의 세계가 다 감춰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평화롭게 보이긴 하지만 이제 병들 대로 병들어 있는 이 병든 평화를 보시면서 예루살렘의 모든 사람들이 이렇게 자기들의 병든 평화를 마치 영원하고 건강한 평화로 착각한 채 살아가고 있는 이 모습이 주님은 너무너무 안타까워서 지금 눈물 뿌려 흐느끼시는 거예요. 이런 말씀하시죠. 사십, 사십삼 절에 이제 날이 이를지라 너의 원수들이 포든을 쌓고 너를 둘러 사면으로 가두고 또 너와 또 그 가운데 있는 네 자식들을 땅에 메어치며 돌 하나도 돌 위에 남기지 아니하리니 보라, 어, 이는 네가 보살핌 받는 날을 알지 못함을 인함이라 하시니라. 의미 있는 말씀을 던져주신 거예요, 오늘 본문 가운데. 한마디로 예루살렘에 거하는 모든 예루살렘의 거민들은 자기들의 도시가 이렇게 중병에 걸려 있다는 것을 전혀 알지 못한다는 거예요. 얼마 후면 엄청난 하나님의 심판과 진노가 임한다는 것을 그들은 전혀 깨닫지 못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루살렘 성이 병들었다는 게 뭡니까? 예루살렘 성이 병들었다는 것은 사실 그 안에 있는 백성들이 병들었다는 사실 아닙니까? 그래요. 우리가 사는 이 시대가 병들었다고들 말합니다. 아유, 정말 병들었어. 심각해. 여러분, 우리 시대가 병들었다는 게 뭐예요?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가 모두 병들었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여러분, 교회가 병들었다고 할 때 뭐가 병든 겁니까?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이, 교회를 섬기는 자들이 병들었다는 걸 뜻하는 거예요.
결국 역사는 증명을 합니다. 여러분, 예루살렘이 엄청난 핍박을 받고 멸망하게 되는데 예수님 이후 에이디 칠십 년 로마의 티투스 장군이 이끄는 엄청난 로마의 군인들이 드디어 예루살렘을 침략합니다. 거대한 로마 제국의 이 로마의 무장군인들이 몇 겹으로 예루살렘을 에워싸서 봉쇄작전으로 쥐 한 마리 물 한 조금 예루살렘으로 통하지 않도록 그들이 그렇게 막아버렸어요. 네. 여러분, 이때 얼마나 예루살렘에 있는 백성들이 고통을 받고 비참하게 멸망당했는지요. 이 당시에 약 백만 명이 넘는 유대인들이 처참하게 로마의 제국 앞에 숨지고 말았어요. 여러분, 지금도 우리가 이스라엘 성지를 가보면 곳곳에 그 이스라엘 나라가 로마에 의해서 엄청난 핍박을 받고 엄청난 고통을 받았던 흔적이 여기저기 나타납니다. 끝까지 로마의 군인들의 저항에서 모든 백성들이 믿음을 지키고 집단으로, 그렇죠, 목숨을 끊는 그런 현장도 생생하게 지금도 남아있어요. 유대인들이 얼마나 얼마나 혹독하게 고통을 받았는지 몰라요. 오늘 예수님이 예언하신 말씀 가운데 그들이 너와 너와 너의 자식들을 땅에 메어치며 돌 하나도 돌 위에 남기지 아니하리라는 그 말씀 그대로 주 칠십 년 이스라엘 나라는, 예루살렘 성은 완전 멸망을 당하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시각에서 보면 준엄한 하나님의 심판이 예루살렘 성에 임하게 된 거예요. 바로 이 광경을 예수님은 칠십 년 전에 미리 보신 거예요. 너희는 평화롭다, 안전하다, 안전하다 하고 있는 이 예루살렘 도성이 이제 조만간 멸망의 도성으로, 장망성으로 돌변할 것을 예수님을 보시면서 안타까워 깨닫지 못하는 그들을 위해 눈물을 흘리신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오늘 본문의 가장 중요한 장면이에요. 오늘 저는 이 장면을 가지고 이렇게 예루살렘을 향해 눈물을 흘리시는 예수님의 모습이 오늘 우리들의 모습을 보면, 오늘 우리 시대의 우리들의 자태를 볼 때 과연 어떠한 눈물을 흘리실까라는 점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곰곰이 곰곰이 우리의 모습을 돌이켜보시기 바랍니다. 이 나라 이민족의 모습, 온 세계의 모습, 구체적으로 우리들의 사회, 우리들의 가정, 우리들의 교회의 모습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 한번 비춰봐야 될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과연 우리 주님이 우리 사회를 바라보면, 우리 교회를 바라보면, 내 모습을 바라보면 과연 과연 주님의 눈에서 떨어지는 눈물에는 어떤 의미가 담겨 있을까?
전 이 시간에 이렇게 두 가지 평화의 두 부류를 설명하면서, 그렇다면 이 병든 평화를 버리고 참 평화를 얻는 방법이 무엇일까? 이걸 좀 결론적으로 말씀하면서 오늘 말씀을 좀 정리해 보려고 그래요. 여러분, 그러면 병든 평화를 버리고 참 평화를 얻는 방법이 뭘까? 여러분, 오늘 이 본문이 누가복음 십구 장에서 잡았는데, 이 본문 앞에 보면 누가복음 십구 장 이십팔 절로부터 어떤 얘기가 전개됐냐면, 예수님이 아주 그 한 번도 타지 않은 힘없는 나귀 새끼를 타시고 예루살렘으로 입성하는 기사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이때 예수님의 입성을 두고 우리는 여러 가지로 설교를 합니다. 첫째, 예수님은 평화의 왕으로 오셨다. 겸손의 왕으로 오셨다. 여러분, 거의 뭐 우리 교회 도배하듯이 여러 번 들었던 말씀합니까? 정말 예수님은 평화의 왕으로 예루살렘 도성에 입성하신 거예요. 왜 그랬을까? 이미 예루살렘은 평화를 잃어버린 도성이 됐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예루살렘에 있는 대다수의 시민들은 오히려 예수님이 평화의 왕으로 입성하는 참된 의미를 전혀 깨닫지 못합니다. 입으로만, 입으로만 평화의 왕이 오셨다고 종려나무 가지를 들고 흔들면서 환호했던 거예요. 그저 그 사람들은 어떻게 보면 사람이 만드는 평화에 대해서 관심을 가졌지 예수님이 본연에 가져오시는 평화에 대해서는 전혀 무관심했던 거예요. 다른 말로 할까요? 당시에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은 샬롬이 아닌 팍스를 기대한 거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저 지배자 로마를 물리치시고 유대 나라의 영원한 해방의 날이 오고 우리도 떳떳이 살 수 있는 자유의 나라가 되게 하기 위한 정치적인 메시아를 그들은 기다렸던 거예요. 뭘 의미합니까? 팍스를 고대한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 팍스로 오지 않으셨어요. 뭐로 오셨죠? 샬롬으로 오셨어요. 여러분 잘 이해하셔야 돼요. 이러한 세계에 대해서 유대인은 전혀 깨닫지도 못하고 관심도 갖지 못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오늘날 우리들의 교회가 샬롬의 공동체에서 팍스의 공동체로 전락하고 있지 않습니까? 교회의 본질이 뭔데? 겉보기에는 그럴싸하고 평화로워 보이는데 정작 그 안에는 엄청난 충돌의 역사가 난무하는 것, 바로 이게 팍스의 세계 아니에요? 계시록 삼 장 일 절에 보니까 살았다 하는 이름이 있으나 실상은 죽었다고 책망받은 사데교회의 모습이 기억납니다. 겉으로 볼 때는 여러분 살았다는 이름은 있으나 실상은 죽은 자, 이걸 한자로 사자성어로 뭐라고 말하죠? 여러분 살았다 하는 이름이 있으나 실상은 죽은 자, 사자성어로 유명무실이란 단어 있죠? 이름은 있는데 내용은 없다는 거예요. 유명무실. 이게 사데교회예요.
계시록 삼 장 일 절에 나오죠. 또 그 앞에 계시록 이 장 사 절에 보면 소아시아 일곱 교회 가운데 첫 번째 교회 에베소 교회를 책망하실 때 에베소 교회가 다른 건 다 잘했는데 주님은 그 교회를 향해서 너희는 처음 사랑을 잃어버렸노라. 그러므로 회개하라. 그리고 너희가 어디서 떨어졌는지, 어디서 그 사랑을 잃어버렸는지를 다시 곰곰이 생각하고 찾으라는 거예요. 이 말씀이 요한계시록 이 장 사 절에 나와 있어요. 여러분, 오늘 우리들의 모습이 사데교회의 모습은 아닌지, 오늘 우리들의 모습이 사랑을 잃어버린 에베소 교회의 모습은 아닌지 모르겠어요. 음. 여러분, 저는 오늘 이 말씀 드려요. 과연 우리가 병든 평화를 버리고 진정한 평화를 얻는 방법이 무엇일까? 쉽게 말하면 팍스를 버리고 샬롬을 추구할 수 있는 길이 뭘까? 바로 이거예요. 저는 이렇게 결론을 맺고 싶어요. 우리가 진정한 평화, 진정한 샬롬을 추구할 수 있는 길은 뭐냐? 바로 그것은 오직 하나님만을 사랑하고 신구약 성경 하나님의 말씀만을 우리가 사모하는 가운데 결국 내 자신을 이겨내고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 바로 이거라는 겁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부분적인 것만 취하면 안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만을 사모하는 가운데 결국 어디까지 나가야 되느냐? 내 자신을 이겨내고 예수님을 닮아가는 데까지 나갈 때 여기에 샬롬의 세계가 기다리고 있다는 거예요. 얼마나 중요한 말씀이에요. 여러분, 사도 바울은 고린도 전서 구 장 이십칠 절에 보니까 내가 나의 몸을 쳐 복종케 함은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우리 아버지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나는 날마다 내 몸을 쳐 말씀 앞에, 주님 앞에 복종케 했다는 거예요. 예수님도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에 보니까 너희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 자신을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오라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을 진정 따라가는 샬롬의 세계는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의 십자가를 지는 삶이 반드시 전제돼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팍스의 세계는 뭐가 상실되어 있는 거예요? 팍스의 세계는요, 사실은 예수님이 상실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는 내 몸을 쳐 복종시키려는 이런 내적인 나와의 싸움이 점점점 약화돼요. 팍스의 세계에는 철저히 내가 나타나야 되니까 나의 십자가를, 나를 부인하는 삶이 배제되고 나를 드러내고, 그렇죠, 쟁취하고 그리고 이루려는 모습만이 나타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은 이 세계를 극명히 보신 겁니다. 팍스의 세계와 샬롬의 세계를 바라보신 거예요. 지금 예루살렘 도성이 오히려 샬롬을 잃어버리고 팍스로 치닫는 그 세계를 보면서 하염없이 눈물을 흘리신 거예요. 오늘 그 주님이 우리를 볼 때, 오늘 그 주님이 우리의 모습을 볼 때 과연 어떻게 하셨을까? 저는 오늘 본문의 누가복음 십구 장 말씀이 정말 오늘 이 시대의 나의 모습으로, 우리의 모습으로 이렇게 오버되어, 오버랩되어 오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 말씀 가지고 정말 우리 주님이 이 세상을 보시면, 우리나라를 보시면, 우리의 모습을 보시면 어떠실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오늘날 우리들도 두 부류의 사람들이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많은 사람이 있지만 어떻게 보면 팍스형의 사람들이 있고 샬롬형의 사람들이 있다고 볼 수가 있어요. 팍스 스타일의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에요? 바로 뭔가 지배하려고 하는, 뭔가 지배하려고 하는 숨어있는 자기 욕심 속에 살아가는 모습들이에요. 이것 때문에 인생에 생명을 걸고 살아가는 거예요. 이것 때문에 권리를 위해서, 권세를 위해서, 지위를 위해서, 자기 자랑을 위해서, 그렇지요, 자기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들, 팍스형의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런 것 원하지 않으셨어요. 오늘 우리에게 원하시는 게 바로 샬롬형의 사람들이에요. 샬롬형의 사람이 뭡니까? 샬롬의 길을 찾아가는 사람들이에요. 영원한 평화, 영원한 평강의 세계를 찾아가는 세계예요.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 각자는 과연 주님 가르치시는 이 귀한 말씀 가지고 어느 형의 사람, 어느 스타일의 인생인가를 여러분이 한번 분별해 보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렇게 이렇게 우리가 병든 평화를 버리고 진정한 평화를 얻는 방법, 팍스를 버리고 샬롬을 취할 수 있는 길은 성경에 분명히 제시되어 있습니다. 오늘 귀한 이 말씀 가지고 우리가 정말 하나님만을 사랑하고 신구약 성경인 하나님의 말씀만을 우리가 붙잡고 그리고 그리고 그걸 가지고 내 자신을 이겨내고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을 경주해 나갈 때에 비로소 거기에 참된 샬롬의 역사가 허락돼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평강의 왕으로 오신 우리 예수님을 진정 나의 삶의 중심에 모시게 될 때에 비로소 우리 모두 건강한 평화, 영원한 평화를 누리는 복된 삶의 주인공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귀한 말씀 가지고 지금도 살아계시는 우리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평화, 샬롬의 축복이 여러분의 자신과 여러분의 가족들과 가정 위에, 교회 위에 충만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